한반도 평화,
개지나 칭칭나네.
세상 평화를 위하여
개지나 칭칭나네.
우리 평화교회 생겼다. 지금부터 제일 회 우리 평화교회 민속놀이 시작합니다.
심판이십니다. <laughs> 시작! 하나, 둘, 셋! 던져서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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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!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, 김하윤. 김하윤. 가운데서 넓은 데서. 응. <laughs> 하나, 하나, 하나. 네. 엄지화재. 하나, 둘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어, 초등학생 일 등. <laughs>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이제 어, 시작. 하나, 둘, 셋. 어, 두 개. 하나,
둘, 셋, 두 개.
하지만 않게. 하나, 한 개. 하나, 한 개. 하나, 둘, 셋. 아, 하나, 셋, 넷, 네 개.
둘,
넘어지시면 안 돼요. 하나, 둘, 두 개. 아이고, 아니 넘어지면, 아니 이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넘어지, 이러시면 안 돼요. 오, <laughs> 잠깐 잠깐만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<laughs> 하나, 둘, 셋, 세 개. 아우.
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.
하나, 둘, 셋, 넷. 아. 내 이름 말고.
성공! 오케이, 성공! 성공! 오, 잘했어요. 아이고, 아쉬워요. 오, 성공! 안 밟았어, 안 밟았어. 이거 가면 생겼는데 안 밟았어. 기술 들어갑니다. 아, 자.
시작.
사람 다 모여서
아니 내 남편이라고 이런 거 하기 없다고 아까 계속 그랬는데.
하늘나라 일어나니 신바람 나네 할렐루야.
갑니다.
우리 평화교회는
어, 뭐, 어, 뭐, 뭐, 뭐 살았어? 아직 안 났죠? 뭐 살았어? 오케이, 오케이, 뭐 살았어? 금 밟았어! 탈락! 못 가지마. 금 밟았어. 백 퍼센트 금 밟았어, 이거는. 내가 봤어. 뭐, 뭐, 뭐. 허리보다 높게, 허리보다 높게. 못 살았고. 못 살았고. 아니, 이건, 이건 인! 이건 인! 심판한테 인! 인! 뺏고, 뺏고. 뭐하고 뺏고. 뭐하고 뺏고. 어휴, 이거 뭐? 착각이 나오셨나, 왜 이래, 이거. 근데,
네, 금을 밟았어. 금을 밟았어. 탈락, 탈락. 금을 밟아서 탈락. 아니야, 금 밟았어. 탈락. 금 밟아서 탈락. 다음. 금 밟으면 탈락이에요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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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말씀 충만, 진리 충만, 기도 충만, 성령 충만, 능력 충만, 은혜 충만, 예수 안에 행복 충만, 거룩한 길 걸어가세. 평화 노래 할렐루야.
예수 예수 좋으시고 예수님이 정말 좋아. 우리 평화 좋은 교회, 평화 사람 좋은 사람, 손을 잡고 함께 가세. 주님 가신 그 길 가세. 강강수월래.
어, 내년 좀 더 우리 알차게 준비해서 더 재미있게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